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리플 XRP 투자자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반드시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리플의 미래, 즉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라는 거대한 서사의 정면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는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다른 누구도 아닌 현존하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 바로 스위프트의 최고 임원에게서 말입니다. 지난 몇 년간 리플 투자의 가장 강력한 원동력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국경 간 송금 시장의 혁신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리플이 처음 제시했던 이 비전은 말 그대로 혁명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느리고 비싼 기존 스위프트 망을 빠르고 저렴한 XRP 원장으로 대체한다는 아이디어는 수많은 투자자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죠. 물론 시간이 흐르면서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하기보다는 그 점유율의 일부라도 가져올 수 있을까 하는 현실적인 물음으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리플의 근본적인 가치 제안은 여전히 유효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기득권의 상징인 스위프트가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는 스위프트의 최고 혁신 책임자 씨아이오 톰 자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최근 자신의 링크드인을 통해 엑스알피는 글로벌 은행 결제 표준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공개적으로 저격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견 제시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을 지배해온 기득권의 핵심 인사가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내러티브에 대해 정면으로 반론을 제기한 사건입니다. 이 발언 하나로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엑스알피의 실제 역할과 그 한계를 둘러싼 격렬한 논쟁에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도대체 스위프트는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발언을 한 것이며 그들이 지적하는 엑스알피의 치명적인 결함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문제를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 리플 투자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이 거대한 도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법적 최종성의 부재. 스위프트 씨아이오가 지적한 첫 번째 문제는 바로 법적 최종성, Legal Finality의 부재입니다. 용어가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 있지만 은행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은행 간의 거래는 단순히 돈이 오고 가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거래가 완료되었을 때 이 거래는 법적으로 완결된 상태, 즉 파이널 상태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만약 문제가 생겼을 때 최종적으로 누가 책임을 지는지 명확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톰 자크는 에이치알피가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은행들이 결제의 최종 책임을 외부 토큰인 에이치알피에 맡기는 것에는 명백한 법적 한계가 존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 법적 효력이 담보되지 않는 결제망을 사용한다는 것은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하는 일입니다. 엑스알피로 송금을 처리하다가 사고가 터졌을 때 그 법적 책임을 리플 네트워크에 물을 수 있느냐는 근본적인 질문이 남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더욱 현실적입니다. 바로 엑스알피의 회계상 정체성 문제입니다. 톰 자크는 엑스알피는 은행 예금도 아니고 규제된 통화도 아니며 은행 재무제표에 기재되지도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은행이 엑스알피를 공식 자산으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회계장부상 현금이나 예금으로 처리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는 겁니다. 금융당국의 규제를 받는 공식적인 돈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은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때 법적 집행력이 부족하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은행에 예금한 돈은 예금자 보호법 등에 의해 법적 보호를 받지만 엑스알피로 거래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법적으로 청구하거나 책임을 물을 주체가 애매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기관에게 신뢰는 생명인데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엑스알피를 결제망의 핵심으로 채택하기 어렵다는 논리죠. 세 번째 지적은 비용과 거버넌스, 즉 통제권 문제입니다. 이 부분이 어쩌면 가장 설득력 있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톰 자크는 토큰화된 예금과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이 주류가 되면 은행들은 이미 자신들이 발행하고 신뢰하는 자산으로 충분히 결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굳이 외부 자산에 통행세를 지불할 이유가 없다고 강조했는데요. 여기서 통행세란 은행이 자체 자산이 아닌 XRP 같은 외부 암호화폐를 이용하면서 치르게 되는 수수료나 비용을 의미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은행들 입장에서는 내부적으로 완벽하게 통제 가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 자신들만의 토큰이나 공식 승인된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되는데 왜 굳이 거버넌스 통제권도 없는 외부 네트워크 리플에 의존해야 하느냐는 겁니다. 이 발언은 사실상 은행들이 XRP 네트워크에 올라탈 유인이 전혀 없다는 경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XRP 원장의 중앙화 이슈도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스위프트 측은 진정한 회복 탄력성은 중립적이고 공유된 거버넌스에 있다며 기관들은 경쟁사의 네트워크 위에서 운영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은행들이 리플이라는 특정 민간 기업이 주도하는 망보다 자신들이 공동으로 참여하고 신뢰를 구축한 망을 선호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스위프트는 왜 하필 지금 이 타이밍에 리플을 저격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리플의 강력한 경쟁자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토큰화된 예금과 은행들이 주도하는 규제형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최근 글로벌 대형 은행들은 리플을 통하지 않고도 국제 결제 속도를 높이고 비용을 낮추려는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제정이 가시권에 들어오자 시티그룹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이피 모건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공룡 은행들 역시 디지털 달러 토큰을 활용한 결제망을 이미 추진하고 있죠. 이들이 만드는 토큰화된 예금은 스테이블 코인과 맞먹는 즉시 결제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하면서도 은행이라는 강력한 규제 테두리 안에서 운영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리플이 내세웠던 장점들을 은행들이 직접 구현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들이 노리는 시장은 어마어마합니다. 한 금융기관의 전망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대 초까지 전 세계 토큰화 자산시장 규모가 무려 삼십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화로 환산하기도 어려운 천문학적인 규모입니다. 영란은행이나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 같은 글로벌 중앙은행들도 이런 토큰화 결제 실험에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성금융권 전체가 이 거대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리플이 내세웠던 엑스알피로 스위프트를 대체한다 는 서사는 과거에 비해 설 자리가 조금씩 좁아지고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리플이 에스이씨 소송에서 일부 승소하며 사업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정작 전통 금융권은 리플 없이 자신들만의 디지털 결제망을 구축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셈입니다. 근본적인 구조의 차이도 명확합니다. 스위프트는 전 세계 은행들이 지분을 공유한 협동조합형 네트워크입니다. 스위프트 자체가 자산을 발행하거나 회원사인 은행들과 경쟁하지 않고 중립적인 인프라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반면 리플은 XRP 기반의 자체 결제망을 운영하는 민간 기업입니다. 최근 리플이 미국에서 은행 면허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알려지기도 했는데, 만약 리플이 정말 은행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객으로 삼으려던 은행들과 동일한 시장에서 경쟁하는 구도가 되어버립니다. 이는 거버넌스 측면에서 심각한 이해상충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스위프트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며 블록체인 기술은 스위프트 인프라를 보완하는 역할에 그칠 것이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리플의 꿈은 정말 여기서 끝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흐름 속에서 진짜 시그널을 찾아내야 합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실제 도입 사례 adoption입니다. 과연 어떤 은행이 리플의 XRP 기반 솔루션을 실제로 도입했는지, 그 성과가 얼마나 나오고 있는지 냉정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파트너십이 아닌 실질적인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계약이 중요합니다. 동시에 스위프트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할 토큰 자산 거래 파일럿이나 제이피모건 등이 추진하는 경쟁 기술의 성과도 함께 비교 분석해야 합니다. 금융권의 실증 사례야말로 향후 어떤 기술이 표준이 될지 가늠할 수 있는 핵심 지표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단연 규제 환경입니다. 미국에서 논의 중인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어떻게 결론 나는지, 유럽의 미카, 마이씨에이 규제가 시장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따라 은행들의 기술 선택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각국 중앙은행들이 새로운 결제 토큰들을 법적 최종 결제 수단으로 인정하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이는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리플이 주장하는 비용 절감 효과, 기존 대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마다가 실제 데이터로 검증되는지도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은행들의 자체 토큰망이 비슷한 수준의 비용 절감을 달성한다면 에이치알피의 우위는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스위프트가 이렇게 대놓고 리플을 비판하고 나선 것을 역으로 해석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스위프트의 이러한 반응이 그만큼 리플의 기술력과 잠재력이 상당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혀 위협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최고 임원이 나서서 공개적으로 비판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기성 금융권의 견제가 거세다는 것은 그만큼 이 시장의 파이가 크고 리플이 그들의 점유율을 빼앗아올 수 있는 강력한 경쟁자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금융 질서가 재편되는 거대한 전환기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규제 리스크가 상당 부분 해소된 지금, 리플은 이제 막 본격적인 비즈니스 확장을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스위프트의 비판과 같은 현실적인 장애물들을 인정하되 리플의 잠재력에 대해 섣불리 비관적인 판단을 내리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치열한 싸움 속에서 리플이 어떤 전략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갈지, 그리고 어떤 실질적인 성과를 보여줄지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